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하는 저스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닥터 노와이어를 할 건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무서울 것 같다. 아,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거. 꼭 괴물이라고? 난 저걸 죽은 적 없어. 무서울 것 같아. 혹시 모르니까 뭔가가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뒤로 좀 가야겠어. 뒤로. 잠깐만. 잠깐만, 어떡하지 이거? 왜 어떡하지 이거? 어떡하지 이거? 뛰어 뛰어. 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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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 잠깐만. 괴물 나 진짜 가까이 있는데? 아, 잠깐만. 오케이, 나무에서 스폰했다. 나이스. 저거 봐봐. 오늘의 주인공 닥터 노웨어. 오늘의 주인공 너무 큰데? 떨어질 뻔했어. 떨어지면 죽거든요. 그냥 죽어.
아니 자기가 너무 힘을
시끄러운 건 좀 양해를 부탁드려요. 왜냐면은 좀
아니 재열이보다 더 많이 들고 있으니까.
시끄러워가지고 제가 좀 조용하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괴물 봤죠? 아, 망했다. 아니야, 안 망했어, 안 망했어. 응. 아, 광고 나온다. 아, 광고. 아닌가? 아니네. 아, 내 말 맞네. 광고. 아. 나 안 볼래. 나 안 볼게요. 저 안 볼게요. 저 안 볼게요. 나 안 봐, 나 안 봐, 나 안 봐. 나 안 봐. 이런 거 그냥 무시하세요. 그냥 건너뛰어도 되고. 건너뛰어. 그냥 건너뛰어요. 아.
슬리퍼스 엄마 그게 그딱
난 라이브 하지 마. 제발 하지 마, 라이브. 아! 1, 2, 3.
우리 집에 양말 테이프 그거 있다.
닥터노요. 내가 바로 죽을 것 같은데, 거든요.
그래서 저 위에 근처에 있기 때문에
이제 망했다.
얼마인지 한 번만 봐줘. 캐리어 28인지 24인지 한번 봐줘.
응.
압축팩했는데 우리 겨울 옷을 들고 가야 돼서 압축팩 해가지고 들고 가게.
아, 잠깐만. 오케이, 다시 올라왔다. 예. 역시 흙은 신이야. 이제부터, 아니, 또 간 거야, 이거? 일단, 해. 아, 틱톡. 틱톡 라이트. 안 받아서 왜? 누구인 왜? 먼저가 어떻게, 플리즈, 플리즈, 플리즈. tum바. 틱톡 라이트. 광고 아닙니다, 이거. 광고 아니에요. 이거 보세요. 만 19세만 할수 빛나는 마음. 아, 뭐야, 여기구나. 나가는 거 맞아, 이거? 아, 잠깐만. 아네, 에이. 괜히 줄 알았어. 아. 네? 아, 뭔데? 아, 경치 보려고 했는데. 잠깐만. 평범으로 하면 되잖아. 근데 평범으로 해도 애들 공격하나? 와, 참, 광고 또 나와.
자동 합성 기능 없으면 즉시 삭제하세요. 전화면 아이템 줍기 없어도 즉시 삭제하세요.
드디어 무한장비 합성이 가능한 미르 게임을 찾았어요.
이 게임만 다 이거 하러 갑니다.
이제 집에서 지루할 걱정은 없겠어요. 한 푼도 쓰지 않고 이렇게.
나는 다 받기 싫어. 됐어. 마크. 응. 이런 것은 또, 아니, 게임 플레이를 못해요, 이거. 게임 플레이를 못해.
무슨 게임 플레이를 못한다. 게임 계속하기. 무슨 게임을 플레이를 못해. 아, 드디어 올라왔다. 근데 왜 막상 올라오면 괴물이 없냐? 괴물을 보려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뭔데? 일단 뛰어. 일단 보내고.
그때 그거를 하나 샀던 것 같아. 하나 사가지고 안
다음번에 다시 갈아야겠다.
괴물이 왜 한 마리 없냐?
맞아가지고
닥터노웨어다.
안 맞아가지고
네, 캐리어의 모습이 안 보이잖아요.
옆으로 넘겨서 보라고.
캐리어의 전체적인 모습이 안 보여요.
아! 지금 어디? 오, 나무야. 나이스. 주민마을에 안 가까운데. 아, 저거 보세요. 지금 사람 찾으려고 무리 지은 거 봐봐.
그게 나는 가벼운 줄 알더니 엄청 무겁네.
와, 저거 봐. 와, 잠깐만.
난 존나 무겁다니까.
이거 진짜 가까운데?
저거를 뭐 두세에서 8번 정도 들고 나 그게 얼어서 가볍다 생각했거든?
진짜 가까워. 오, 잠깐만.
근데 딱 그러니까 안 떨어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
잠깐만, 너무 가까워, 이거. 아, 근데 여기가 어디?
응.
아,
안 들리더라.
망했다, 이거. 아, 찐 망했어.
왕이 어디 갔지?
와,
와, 진짜
상어 같은 거 또 나오고.
어쩔 수가 없어.
내가 해볼까?
응.
아빠 몇 점인데?
아, 여기다.
자, 오, 떨어질 뻔.
저 사이즈가 안 맞네. 저 끝에서 안 들리는데 나중에 맞는 사이즈로 다시 한번 해야겠다.
떨어지면 안 되거든요, 이거. 떨어지면 이거 그냥 죽는다고 보면 돼.
근데 문을 살짝 기울여서 위에서 해야겠다.
벌써 약간네?
그때 형들은 하여튼 뭐 그렇게 하고 했던 것 같아.
무서워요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얘를 안 끌고 나왔어. 그래서 땀 빡 빨아주고 그랬더라.
와이.
하여튼 뭐가 살아.
근데 어떻게 힘들어 그랬는데?
근데 주민은 왜 안 죽어?
무거운 거 어떻게 떼는데?
안 고쳐졌잖아. <laughs> 기울여서
아니, 무거운 걸 떼왔을 거 아니야?
아니, 여기까지 안 끌고 오고 이렇게 비스하게 놓고 저기 했다니까?
저기서 기울였겠지. 저 위에서 했겠지. 나도 다음번에 그래야겠다.
이렇게 여기까지 안 들고 이렇게 안 끌고
근데
아, 괴물 엄청
했어.
그렇게 하면 공간이 안 나오거든, 작업 공간이.
가까이서 봤어, 나. 아, 괴물 진짜 가까운데?
그 세워놓고 이래고 저래고 계속 하다가 안 돼가지고 다 되는 줄 알고 뜯었는데 안 돼가지고
아, 잠깐만. 늑대야, 도와줘.
뭐 그거는 뭐 이도저도 안 되는 거라 그거를 어째 보내려고 놔두라.
아, 물먹은 잘 있고. 어떡하냐, 이거. 그런데.
다음 주에 가서 위에 거 다시 깔아야겠네.
왜 그가 지금 잘못된 건가?
아, 되는데, 되기는 되는데, 지 사이즈가 아니라 가지고, 끝에 좀 안 걸리네.
어떻게 이걸? 어떻게 할 거야, 이걸? 아, 또 광고.
물좀 됐다.
왜?
또 광고 나올 거예요, 좀 이따가. 아, 내 말 맞지?
근데 저게 밑에 뜨면 저걸 잡아야 되네.
광고 나온.
저거 던데 나도 맨날 손들어 붙여야지 하고 있었거든.
응. 아, 이거 돈을 줘. 아, 돈을 주구나, 이거.
김마철 아저씨는 그 뭐?
아, what the heck?
알츠하이머?
아, 아까는 화면을 보여줬어.
알츠하이머인데 뭐 몰라서 그런 건 아닌데 몸을 잘 못 쓰는 거야.
어떡하냐. X가 없어. 아, 있네.
죽는 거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아닌데?
아, 응?
근데 급성이다, 급성.
뭐지?
급성 막 빨리 오는 거라, 병이.
오케이.
진행이 빨리 되는 거라.
근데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좀 이상해요, 이거.
그러니까는 뭐 5년 살지 3년 살지 모르죠.
오케이, no 크림, 노터.
그 친구들. 고향 사람. 여기 목포시장에.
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. 뭐하지? 일단 튀어볼까? 망했다.
도시에 살았대. 도시에 살았고, 일단은.
누구냐, 넌? 넌 누구냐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파요, 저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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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!